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오늘은 금꽁의 다리가 있는 하우스에 금꽁의 다리 캐가라 그래서 금꽁의 다리 캐러 왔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보니까 참 예쁘네요. 금꽁의 다리 예쁘지요? 근데 동생이 많이 캐가라 그래가지고 캐러 왔는데요. 이렇게 많이 모아서 심으려고 모아서 심어서 이렇게 많이 피니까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금꽁의 다리 캐러 왔지요. 이렇게 예쁜 금꽁의 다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맺은 모습도 예쁘네요. 금꽁의 다리가. 이렇게 맺어서 예쁘네요. 이 금꽁의 다리가 절화꽃으로 나가나 봐요. 근데 올해 별 인기가 없었나 봐요. 그래서 캐낸다 그래서 제가 캐러 왔어요. 친구랑. 꽃이 피고 자르고 하면 계속 꽃대가 옆에로 올라오네요. 이거를 심어놓고 옆에를 꽃을 어느 정도 피면 미우면 잘라내면 다시 꽃대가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래서 여러 번 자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게 절화로 나가는 꽃인가 봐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